자녀의 인생을 바꾸는 어머니의 생각과 말, 독서의 힘, 넌 할 수 있어. 1987년 머리와 몸이 붙은 채 태어난 샴 쌍둥이를 분리하는 데 성공하며 신의 손이라는 별명이 붙은 의사 벤저민 솔로몬 벤 카슨은 8살 때 디트로이트의 마약과 폭력이 난무하는 흑인 빈민가에서 술과 마약 그리고 여자에 빠져 두 집 살림을 하던 게 탄로난 아버지와 이혼한 어머니 소냐 카슨 밑에서 자랐습니다. 그가 어린 시절을 회상한 이야기가 있어서 옮겨봅니다. 나는 초등학교 5학년 때까지 전교 꼴찌를 맡아놓을 정도로 성적이 형편없었다. 스스로 바보라고 생각하다 보니 남들도 다 나를 바보라고 여겼다. 하지만 어머니는 내가 똑똑하지 않다고 생각한 적이 한 번도 없었다. 어머니는 우리보다 나은 사람들이 세상을 어떻게 살아가는지 유심히 관찰했고 그 원리를 깨우쳤다. 예컨대 어머니가 파출부로 일하는 집들 가운데 존경받는 집안은 조용하고 책을 읽는 독서 습관이 있다는 걸 알았으며 그걸 보고 깨달은 어머니는 한 가지 계획을 세웠고 이후로 우리 가족의 삶이 완전히 바뀌었다. 바로 TV 시청 시간을 엄격하게 제한한 것이다. 늘 집에서 TV를 보던 우리들에게 일주일에 두 프로그램만 볼 수 있도록 제한했고 숙제를 해야지만 밖으로 나가 친구들과 놀 수 있었다. 동생과 나는 어머니의 결정이 조금도 반갑지 않았다. 그런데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규칙이 하나 더 있었다. 매주 도서관에서 책 두 권을 빌려와 읽은 다음 독후감을 써야 했다. 초등학교 3학년까지밖에 다니지 않은 어머니는 살면서 한 번도 독후감을 써본 적이 없었을 것이다. 그런데도 우리가 독후감을 쓰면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다는 걸 알고 있었다. 처음엔 강력하게 저항했지만 조금씩 규칙을 지키면서 한 6개월 책을 읽자 한 분야에 대한 전문가가 될 정도로 지식을 습득하게 되었고 독서에 흥미를 느끼게 되었다. 초등학교 5학년 때 반에서 꼴찌를 했을 때도 중학교 1학년 때 1등을 했을 때도 나는 똑같은 두뇌를 가진 사람이었다. 그렇다면 초등학교 5학년과 중학교 1학년 사이엔 어떤 차이점이 있었을까? 그건 어머니께서 나의 어려운 등반을 출발시켜준 것이다. 어머니는 내게 여러 번 이렇게 말씀하셨다. 벤, 넌 아주 총명한 아이야. 네가 그 총명함을 잘 사용하길 바란다. 벤, 네가 하려고만 한다면 어떤 인물이든지 될 수 있어. 엄마는 부유하고 교육을 잘 받은 사람들 가운데서 일하고 있단다. 난 그들이 어떻게 행동하는지를 지켜보고 있어.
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너도 해낼 수 있으리라고 생각해. 넌 그들이 할 수 있는 일을 해낼 수 있어. 오로지 더 잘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. 그렇게 만년 꼴등이었던 벤 카슨은 우수한 성적으로 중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예일대 의대와 미시간 의대를 거쳐서 만 33세의 나이에 존스 홉킨스 대학교의 최연소이자 흑인 최초 소아신경외과 과장이 되었고 세계 최고의 신경외과 의사로 성장하게 되었던 것입니다. 그 결과 그의 성공 실화를 다룬 영화 타고난 재능 벤 카슨 스토리가 제작되었고 하나의 국가, 벤 카슨의 싱크빅, 인생을 보려거든 큰 그림으로 보라, 하나님이 주신 손 등의 책을 썼으며 미국 주택도시개발부 장관을 역임하기도 했습니다. 그는 자신의 성공 비결을 어머니가 늘 들려준 할 수 있다는 말과 일주일에 두 권씩 읽었던 책이었다고 말합니다. 빌 게이츠는 나에게 소중한 것은 하버드 대학의 졸업장보다 매일 독서하는 습관이다 라고 했습니다. 아이의 독서 습관을 만드는 데 중요한 것은 부모님이 먼저 독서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최고의 방법입니다. 그리고 내 관심 분야의 책을 아이에게 보여주는 게 아니라 아이가 재미있어하는 분야의 책을 같이 봐주면서 그 내용으로 대화를 나누어 보는 것입니다. 그러면 차츰 나이가 들어가면서 스스로 관심 분야와 연계된 쪽으로 시작해서 분야가 넓어지게 될 것입니다. 책을 책장에 가지런히 꽂아놓지 않았다고 나무라지 말고 책은 어떤 상태에서든지 편하게 가지고 놀 수 있는 즐거운 놀이 재료라는 인식을 갖게 해준다면 책하고 더욱 친밀해질 수 있을 것입니다. 아울러 처음에는 독서하는 시간도 길지 않게 해야 지루해하지 않고 독서하는 습관을 지속적으로 이어갈 수 있습니다. 세상의 부모님들을 응원합니다.